이번에 설명해드릴 게임은 체스 레이스입니다. 2명부터 4명까지 할 수 있는 Racing game이고요. 주사위를 굴려서 자신의 말을 체스 말처럼 이동시켜서 3개를 먼저 도착 지점에 도착을 시키면 이기는 게임입니다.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체스판 모양의 보드판입니다. 자, 출발 지점이고요. 자, 나이가 어린 플레이어가 먼저 여기 출발 지점 원하는 곳에 배치하고 나머지 플레이어들도 하나씩 배치하면 됩니다. 자, 시계 반대 방향으로 자신의 말을 이동시키게 되고요. 출발 지점에 다시 도착하거나 통과하게 되면 자신의 말이 하나 가운데 명예의 전당에 올라가게 됩니다. 세 개를 먼저 명예의 전당에 올리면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다음은 플레이어 말입니다. 굉장히 귀엽게 생긴 말이고요. 세 개를 가져가면 되겠고요. 나이가 가장 어린 플레이어가 출발 지점에 하나 배치하면 되겠습니다. 자, 재미있는 점은 게임 중에 한 플레이어가 자신의 말을 다른 사람 말 위에 올려놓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올려놓게 되면 밑에 있는 플레이어는 자신의 말을 이동시킬 수가 없습니다. 이동시키기 위해서는 위에 있는 말이 없어지거나 아니면 프로모션 타일이라고 해서 여기 이 타일을 이렇게 두 조각을 모아서 사용을 하면 출발할 수가 있습니다. 이 타일은 주사위에서 폰이 나와서 이동을 하는 경우에 요 반쪽씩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개를 모아서 요걸 사용하게 되면 먼저 자신이 원하는 말로 출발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요 블럭 타일과 머드 타일입니다. 요 블럭 타일을 배치하게 되면 다른 플레이어 말이 지나갈 수 없게 만드는 것이고요. 요 머드 타일의 경우에는 상대방의 말을 미끄러지게 하는 타일입니다. 자, 이걸 배치하게 되면 이곳에 도착을 하거나 이곳을 지나가는 경우에 요 해당 화살표 끝쪽으로 이동이 됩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말 진로를 방해하는 요소로 사용이 되는데요. 주사위 킹이 나왔을 때 킹 말로 이동을 한 다음에 요 기존에 있는 머드 타일을 새로 배치하거나 이동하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프로모션 타일입니다. 자, 이렇게 반 개씩 얻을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주사위에서 폰이 나왔을 때 반 개씩 획득할 수 있고요. 플레이어는 최대 이렇게 반 개씩 두 개, 이렇게 온전한 한 개까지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용한 다음에 또 이렇게 반 개씩 모아서 한 개가 되면 자신의 턴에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밑에 깔려 있을 때 어디에 있던 간에 자신의 말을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주사위입니다. 자, 주사위의 각 면에는 체스말 모양이 그려져 있고요. 그 체스말 이동 방식에 따라서 여기 자신의 말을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나이트를 제외한 모든 말들은 여기에 있는 블록 타일이나 머드 타일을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다른 플레이어 말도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있는 나이트의 경우만 이동할 때 넘어갈 수 있고 나머지 말은 넘어갈 수가 없다라는 점 먼저 말씀드립니다. 자, 먼저 폰입니다. 폰의 경우에는 보통은 앞으로 한 칸, 직선으로 한 칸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출발 지점에서만 두 칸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대방의 말이 한 칸 오른쪽이나 왼쪽 앞에 있는 경우, 대각선에 있는 경우에 한 칸 이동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잡게 되면 밑에 있는 플레이어는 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위에 있는 말이 없어지거나 아니면 프로모션 타일 요 두 개 이용해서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이동 방향에 대한 건데요. 여기 커브, 꽃이 그려져 있는 부분은 커브 영역이고요. 진입하는 방향이 직선 방향이고요. 나가는 방향도 직선 방향입니다. 따라서 커브 구간에 들어갔을 때, 그 다음에 방향을 바꿔서 이렇게 나가는 것을 직선 방향으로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룩입니다. 룩. 자, 룩의 경우에는 직선 방향으로 몇 칸이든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가로나 세로 직선 방향으로만 이동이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 비숍입니다. 이렇게 생긴 것이고요. 대각선으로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른 플레이어 말이나 장애물은 뛰어넘을 수가 없겠지요. 대각선으로 이동하는 비숍 있습니다. 자, 나이트의 경우가 좀 특이한데요. 나이트의 경우에는 십자 모양으로 한 칸 이동한 다음에 대각선으로 한 칸 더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자, 나이트의 경우는 십자 모양으로 한 칸 이동한 다음에 대각선으로 한 칸 이동한다. 그리고 다른 플레이어의 말이나 블록 타일이나 머드 타일을 건너뛸 수 있다라는 점이 좀 특이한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퀸. 자, 퀸의 경우에는 이와 같이 사방이죠. 팔방으로 원하는 만큼 이동이 가능하고요. 당연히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상대방 말이나 장애물은 뛰어넘을 수가 없다. 자, 그 다음에 왕, 킹의 경우에는 8방, 8방향으로 한 칸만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 왕을 이동시킨 다음에 블록 타일이나 머드 타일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동 방향은 요 매뉴얼 잘 보시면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체스말 이동 방법 모르시는 분들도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플레이어는 주사위를 굴린 다음에 기존에 있는 말을 이동시킬 수도 있지만 새로운 말을 배치해서 그 주사위 모양대로 이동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해서 자신의 말이 3개가 출발점까지 도착을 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캡처의 경우, 자, 상대방의 말을 이렇게 폰으로도 잡을 수 있고 아니면 다른 말을 이동시켜서 잡을 수 있지만, 자, 자신의 말이 잡혀 있습니다. 자신의 말이 잡혀 있는 경우엔 또 잡아서 이렇게 올릴 수는 없습니다. 이 위에 두 개든 세 개든 올릴 수는 있지만 자신의 말이 밑에 잡혀 있다면 자신이 또 잡을 수는 없겠죠. 자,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상대방의 말을 이렇게 잡게 되면 이렇게 잡은 보상으로 한 번 더 주사위를 굴려서 이동을 시킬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킹으로 잡았다면, 이렇게 킹으로 잡았다면 이 블록 타일이나 머드 타일 이동시킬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잡은 다음에 새롭게 말을 출발시켜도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프로모션 타일을 사용할 때에는 난 이걸 사용하겠다, 자신의 턴에 사용하겠다 밝히면 주사위를 굴리는 것 대신에 자신의 말 어디에 있던 간에 자신의 말 하나를 빼서 원하는 말 이동 방식으로 이동하면 되겠습니다. 퀸으로 이동을 할 수도 있고요. 킹으로 이동한 다음에 머드 타일이나 블록 타일 배치할 수도 있고 자신이 원하는 것으로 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블록 타일이나 머드 타일 같은 경우에는 게임판 바깥쪽에 배치하거나 이런 구조물에 겹쳐서 놓으면 안 되겠죠. 이 모양에 맞게 잘 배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플레이를 하다가 자신의 말이 출발지점에 도착하거나 지나치면 가운데 쪽에 배치해서 3개가 먼저 들어오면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자, 대개 레이스 게임 같은 경우엔 주사위를 이용하거나 카드를 사용해서 말을 이동시키는데 특이하게 체스 말의 이동 방식을 사용한다는 점이 굉장히 참신한 것 같고요. 게임판 자체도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고 상대방의 말을 잡아서 못 움직이게 하고, 그 다음에 프로모션 타일을 이용해서 이동하고, 그 다음에 머드 타일이나 블록 타일로 방해도 하고, 굉장히 다양한 요소를 가지고 있는 재미있는 레이싱 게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2명부터 4명까지 할 수 있는 재미있는 레이싱 게임 Chess Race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 감사합니다.